우리 회사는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강원도 동해안 해변 삼백 킬로미터에 해안 방제숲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강원도와 함께하는 이 사업은 남북 강원도 탄소상쇄 평화의 숲 조성 프로젝트로 이름 붙였습니다. 강원도청에서 이십칠 일 우리 회사와 강원도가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공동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남북 강원도 탄소상쇄 평화의 숲 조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우리 회사는 동해시 망상해변 일원 일 헥타르에 해송 이천오백여 그루를 심어 탄소상쇄 평화의 숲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또 여기서 확보한 탄소 배출권은 강원도에 전량 기부할 예정입니다. 강원도는 우리 회사가 강원도 지역에서 추진하는 온실가스 감축 사업 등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, 제도적으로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이번에 협약을 맺은 남북 강원도 탄소상쇄 평화의 숲 조성 사업은 강원도 삼척에서 원산까지 약 삼백 킬로미터의 염해와 바다모래 날림을 방지하고 온실가스를 감축하기 위해 해안 방제숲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.